자, 16-4번. 삼각형 ABC의 중점을 M이라고 할 때 삼각형 A, B, C에서 BC의 중점을 M이라고 할 때 A하고 M을 연결하면 중선이야. 네. 그래서 얘를 중선정리라고도 부르는 거야. 파푸스의 중선정리.
네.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 AB의 제곱하고 AB 제곱하고 AC 제곱하고 더하면 AB 제곱하고 AC 제곱하고 더하면 뭐하고 똑같냐? 두 배의 AM의 제곱 더하기 BM의 제곱의 두 배랑 같아.
A
다시 써볼게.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 더하면 두 배의 AM의 제곱 더하기 BM의 제곱과 같다. 이게 파푸스의 중선 정리야. 이 AM이 중선이잖아, 중선. 굉장히 조용해서 많이 쓰인다. 얘를 증명하라, 성립함을 보여라 이랬어. 어떻게 보이냐면 우리 오늘 지금 배우고 있는 게 뭐냐면 두 점 사이의 거리잖아, 좌표평면에서. 그래서 얘를 좌표평면으로 옮기는 거야. 어떻게 옮기냐? 어떻게 옮기냐? 얘가 X축이 되게 옮겨버려. 네? 얘가 X축이 되게 하려면 조금 이렇게 틀어가지고 이렇게 옮겨야겠지? 자, 옮긴다. X축. X축이고 이 M이 원점으로 가게 옮겨버리는 거, 원점. 여기가 M이 여기에 오게. 그 다음에 뭐 A가 여기 정도에 있게. 그 다음에 B가 이쪽에 오게. B 여기하고 여기하고 똑같아야겠지? C점이 이 정도. 이렇게 얘를 옮겨버렸어. 이 삼각형을 이렇게 옮겨버린 거야. 그러면 여기 C점의 좌표를 C, 0이라고 놓으면 이 B는 뭐겠니?
마이너스 C.
그렇지, 마이너스 C, 0이겠지. 얘 A 좌표를 A, B라고 이렇게 잡아. 어? 이제 우리 해본다. 봐봐. AB의 제곱 더하기 A의 C의 제곱을 구해볼게. 자, 증명. 증명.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은,
A 플러스 C의 제곱.
자, 이 점과 A, B에서 마이너스 C, 0 사이의 거리가 어떻게 돼? A 플러스 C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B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C의 제곱.
A 마이너스 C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되지.
B의 제곱. 응?
여기 A제곱 보이냐?
네.
여기도 A제곱 보이지? 2A제곱. 야, 여기 가운데 양 2AC지?
네.
여기 가운데 양은 마이너스 2AC 더하면 사라지지.
마이너스 2 사라져요.
B의 제곱 B의 제곱 2B제곱 플러스 2C의 제곱 다 2가 있지?
플러스 2b 제곱 AC. 네.
2로 묶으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이렇게 돼. 자, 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뭐겠니?
AM 제곱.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0,0에서 얘는 0,0에서 A, B까지의 거리의 제곱이야. 다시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0,0에서 A, B의 거리의 제곱이야. 그러니까 얘의 제곱이야. 얘의 제곱이야. 얘의 제곱. 그러니까 얘가 두 배의 AM의 제곱. 야, 여기 길이 C 맞냐?
네.
여기 길이 C 맞지? 그러니까 C의 제곱이 누구야? BM의 제곱이 되는 거야. 됐니? 이게 파푸스 중선정리야.